Hi. 어디 가죠?
병원이요.
또 되도 않는 드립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.
들켰네요.
어디 가냐고!
남포 한강공원.
이제야 진실을 말하는군.
음. 어우 짜.
아, 당했어. 지도 않았는데 뭘 짜. 지도 않았어.
어우 짜.
<laughs> 지나가는 행인이. 아니. <laughs> 와, 예쁘다.
아무 맛있었지롱.
누구세요?
네.
어떠세요?
맛있겠다. 지금 진짜 배고파요.
반응 똑바로 안 해요?
진짜 배고파요. 빨리 먹고 싶어요.
<laughs> 짜잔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친구가. 음. 아니 진짜 맛있어. 난 거짓말 안 쳐.
거짓말 잘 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잘 먹네. 음. 근데 이게 소리가 다 담길지 모르겠다. 주변 소음들. 다 먹었어? 우와. 단무지 다 먹어야지.
어, 저건 짜.
<laughs> 단무지?
안 돼. 살쪄.
어? 미.
아.
나도 한 입만 먹을래.
어, 한 입만 먹어야 돼. 더, 더 먹을래?
아, 아니, 한 입만 먹으라면.
한 입 더 먹게 해줄게.
괜찮아. 내가 자존심이 있지. <laughs>
<laughs> 정말 다 못 먹어 이거.
그러네. 근데 맛있더라.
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감자칩에다가 초코를 듬뿍 발라놨는데.
뭐 하는 거야?
어이씨, 보이지도 않는데?
<laughs>
아, 배불러.
배불러?
아우, 잘 먹었다.
잘 먹었다.
오, 맛있게 잘 먹었어, 왕바우.
아! 어, 손 왜 이렇게 시려? <laughs>
<laughs> 제 물건이 아주 좋아요. 소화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. <laughs> 허리가 안 좋네요.
그냥 이거 아프게 누르는 것 같아. 어, 거긴 뭔데?
간은 좋네요.
어, 술 많이 마실 수 있겠다.
거짓말입니다.
진짜 뭔지 모르지?
어, 몰라.
허리도 거짓말이야?
어.
야, 고길동. 야, 고길동.
<laughs>
뭐야, 피해자 코스프레 짱이다. <laughs> 은근슬쩍 또 누워? <laughs> 어이가 없네.
왜? 어?
요염한 것 봐. <laughs> 다리 겁나 짧아. <laughs> 다리 개 짧아.
길어. 길어. 아니야.
<laughs>
길다고. 길다고. 길, 길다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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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고.
이거, 이거, 이거 씁니다. 저기 경찰 있다. 조심해라.
너 나한테 그렇게 묻어가면 혼난다.
범인처럼 생겨가지고.
야, 머리밖에 안 짧아. 국보급 콧구멍. 도착.
가자!
넵. 그럼 얘랑 얘로 알겠습니다. 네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엄청 곳곳에.
오. 아하하하. 오,
맨 우리 그림처럼 아주 저는 저는
어, 어, 많이 빗나갔네?
어렵다.
아, 약간.
학생인가 그러면 시간이 있을까?
저요?
한 시간만 집중해서 몰입해서 한번 다녀보자고.
비장한 입장.
여기 있네요. 왕가오. 아주 뒤뚱뒤뚱 잘 걷네. 한 바퀴 더.
Two hours later.
발라주마 왕바오.
우리
<laughs> 개못해. 아니 니마.
왜?
나 처음 한다고.
어쩔?
아, 봐달라고.
근데 잘 따라온다 너. 왜 잘하냐? 근데 너 진짜 소질 있다.
와 진짜.
응, 응.
이 대 일.
어? 아이씨.
보셨죠?
아니, 아셨잖아.
보셨죠? <laughs> 이거 아니지. 아, 이거 아니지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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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마지막 바퀴인지 몰라.
저기 대놓고 몇 바퀴 나왔다.
안 봐, 그런 거. 난 앞만 보는.
운전면허 뺏어 앞만 보고 다니.
<laughs> 아니, 운전할 때는 앞만 보는.
어.
너 집에 못 가 이러면 나 이길 때까지 할 거야.
오, 마지막 확인.
아, 진짜로. 이겼다. 이겼다. 집에 갈 수 이겼다. 부끄러워져가지고.
안 부끄러워?